일 기가헤르츠 단일 코어 CPU 오백십이 메가바이트 RAM 또는 제로 키트를 갖춘 기존 Raspberry Pi Zero 보드 버전 일 점 삼 US 십육 점 구사 달러 원 일 퍼센트 할인 중. 구매 링크는 더보기에 있어요. 일 기가헤르츠 단일 코어 CPU 오백십이 메가바이트 RAM 또는 제로 키트를 갖춘 기존 Raspberry Pi Zero 보드 버전 일 점 삼 US 십육 점 구사 달러 원 일 퍼센트 할인 중. 구매 링크는 더보기에 있어요. 일 기가헤르츠 단일 코어 CPU 오백십이 메가바이트 RAM 또는 제로 키트를 갖춘 기존 Raspberry Pi Zero 보드 버전 일 점 삼 US 십육 점 구사 달러 원 일 퍼센트 할인 중. 구매 링크는 더보기에 있어요. 일 기가헤르츠 단일 코어 CPU 오백십이 메가바이트 RAM 또는 제로 키트를 갖춘 기존 Raspberry Pi Zero 보드 버전 일 점 삼 US 십육 점 구사 달러 원 일 퍼센트 할인 중. 구매 링크는 더보기에 있어요. 일 기가헤르츠 단일 코어 CPU 오백십이 메가바이트 RAM 또는 제로 키트를 갖춘 기존 Raspberry Pi Zero 보드 버전 일 점 삼 US 십육 점 구사 달러 원 일 퍼센트 할인 중. 구매 링크는 더보기에 있어요.